자, 이어서 마지막 라운드 씨잼 이에 맞서는 상대는 BewhY. 오!
오늘도 씨잼은 여유를 부릴 것인가?
이게 나올 것인가?
BewhY가 제일 세지 않을까요? 지금 랩적으로 봤을 때는.
다 세. 우리 팀은
진짜 다 세.
성민아, 너는 내가 없었으면은 여기 없었어. 다 없으면 음악을 못 만드니까.
오늘 씨잼 랩 레슨 1기 학생 BewhY 학생이 굉장히 배은망덕한 시간을 준비했다고 해서 사랑의 매를 거침없이 후드려 팰 예정입니다.
아이, 가만있어. BewhY 학생? 내가 머리 잘라오라고 했어요, 안 했어요? 이렇게 말 안 들으면 BewhY 학생처럼 몽둥이 맞는 거예요.
Oh, he's using his sword.
You already know? 우린 오래된 친구지. 내가 너한테 랩 가르치기 전부터, 그치? 정신 나간 학생끼리 사랑의 매매. 너 교회 가서 회개해, 나는 행동 가서 회개해. Yeah. 깝치지 말지겨다. 얘 얼굴 좀 봐. 얘 당연히 실력파.
진짜 역시는 역시인 것 같아요.
강력했던 것 같아요, 가사가.
씨잼은 씨잼이에요.
우리나라 문화 발전에 기여를 한 것 같은 무대를 본 것 같았어요.
얘 얼굴 좀 봐. 얘 당연히 실력파. 다 좋아 아니면 넘지. 해본 적 없는 현피.
난리 났죠.
뭐 열받는 건 아예 없었고.
비트 주세요.